자, 여기 주목해, 주목. 아, 주목. 내 닉네임이 주목입니다, 주목. 그런 주목이 아니고 저 해발 백, 천 미터 이상의 사람이 주목나고 숫자도 나무 먹고 저 주목이랍니다. 자, 여러분 일 박 이 일 동안 재밌으셨나요? 네.
네.
박수를 크게 세 번 쳐.
네.
재미없는 사람 안 쳐도 돼. 그리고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협조를 잘해주셔갖고 아무런 사고 없이 오늘 이 시간까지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원거리, 본거리 하고 해서 이제 멀리 가시는 왔는데 집에 가시면
음.
혹시라도 뭐 일 박 이 일 동안 뭐 이렇게 그
아, 이쁘다. 너희다. <laughs> 너희다, 이쁘다. <laughs>
이해를 해주시고 또 이렇게 큰 통 있게 배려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배려해 주신다는 의미로 박수! 마지막으로 우리 그, 저 총괄 리더이신 그 교선님께서 한마디만 하고 고맙다는 얘기 한마디만 하고 끝나는 거예요. 네. 그러시고 요 마지막 나갈 적에 제가 저기 뭐야 이번 일에서 먼저 쓰면은 따로 돌아오면서 악수해서 나가 이렇게 해주시고 또 자기의 소지품이죠, 소지품. 아까도 얘기했지만 핸드폰이나 가방 같은 거 잊지 말고 다시 한번 이렇게 살펴보고 가시는 걸로 그렇게 해주세요. 교선 씨 얼른 와. 리더님 얼른 와, 일로 와. 잠깐 빨리.
일로 와요.
여기 수고했다는
아, 작품이다. 대구팀. 자, 아, 대구팀.
조용히.
어? 뭐야? <laughs> 이거 뭐.
고맙고 감사하다. 한 말씀 세 번 하십시다.
아, 저, 저 그림 좋다.
여기 수박 살 사람들은 우리 따라와요.
<laughs> 화이팅! 좋아요.
있었는데 내가 앞으로는 더 잘해드릴게요. 할 말이 없네.
네.
네, 수고했어요.
자, 아이고, 감사합니다.
자, 여기, 여기 서, 여기 서, 여기 서, 여기 서. 여기 서, 일로 와. 선옥 씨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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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여기 있어.
나선옥! 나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계산 때문에.
아니, 인사하고 계산, 여기 서.
자, 어, 해- 대장한테, 그래, 인사하고 가.
이리 와, 다 갔어.
아니, 이래부터 악수하고 나가. 어, 다음 여기서. 어, 다음 여기서. 어, 어, 다음 여기서.
고생했습니다.
고생했어요. 고생.
잘 가.
야, 또 다음 줄을 서. 다음, 다음 줄 서.
야, 빨리.
아, 수고했어.
잘 가.
줄 서, 줄 서.
아, 왜 그래? 내 집이야.
혼났네. 야, 영동 이빨이 지나가. 영동아.
음.
야.
어, 전화할게. 조심히 내려가.
그래, 수고했다.
야.